이 강산은 내가 지키노라. 당신의 그 충정 하늘 보며 힘껏 흔들었던 평화의 깃발. 아, 다시 선 이 땅에 당신 닮은 푸른 소나무 이 목숨 바쳐 큰 나라 위해 끝까지 싸우리라.
세력과 외로이 싸우지만 당당하고 용감하고 행동할 수 있는 이유는 청정 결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조국과 역사의 미래를 볼 것이다. 우리의 미래를 인도할 지도자 조원진!
조원진 대통령! 우리 대통령! 조원진은 우리 대통령이다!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당원동지 여러분, 대통령께서 거짓 선동에 의해 파면되신 지 1년이 됐습니다. 옥중투쟁을 선언한 지가 오늘로 146일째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보고 싶어요.
박근혜 대통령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보고 싶어요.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거짓과 선동과 음모와 조작과 기획에 의해서 주사파 세력들, 통진당 아로 세력들, 민노총 떨거지들, 전교조 떨거지들, 290개가 넘는 종북 좌파 시민단체들, 이들이 거짓으로 대통령을 몰아낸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의 등을 잇고 멀쩡한 1571만 표 받은 박근혜 대통령을 거짓 촛불 쿠데타로 권력 찬탈한 세력이 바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인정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들이 아무리 몸부림쳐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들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니고 그들은 대한민국의 집권 세력이 아니라고 우리는 그렇게 이 거짓을 알고 이 음모를 알고 이 기획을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촛불 쿠데타로 한 줌밖에 안 되는 좌파들 모아가지고 종북 주파사 주사파 세력들 모아서 대한민국을 팔아먹은 이 세력들, 대한민국의 진실을 덮어버린 이 세력들, 대한민국의 정의를 버려버린 이 세력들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반대한민국 세력, 주사파 세력, 친북 세력, 우리 태극기의 깃발로 다 함께 처단하자!
처단하자! 처단하자! 처단하자!
우리가 태극기를 든 것은, 우리가 대한애국당으로 모인 것은 그들이 촛불 쿠데타 세력이고 그들이 권력 찬탈 세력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권력 찬탈 세력을 몰아내는 것은 그것은 바로 진실을 찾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의 정의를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저 거짓 세력들과 한 줌밖에 안 되는 주사파 세력들과 한 줌밖에 안 되는 저 친북 세력들을 태극기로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아무리 언론방송에서 우리를 묻는다 하더라도, 아무리 그들이 거짓의 편에 서서 불의의 편에 서서 아무리 떠든다 하더라도 정의는 반드시 불의를 이길 것이고 진실은 반드시 거짓을 이긴다는 그러한 신념을 가지고 우리는 오늘도 태극기를 들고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아들딸과 우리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대한민국의 진실이 이긴다고, 대한민국의 정의가 이긴다고 다 함께 소리쳐 외치고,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고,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어지다고 우리 다 같이 몸 모아 외칩시다, 여러분.
네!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 즉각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살인적 정치보복 중단하고 정치적 인감금 중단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집권 10개월 만에 대한민국은 다 망했습니다. 오로지 남아있는 것은 우리 대한애국당과 태극기를 든 애국국민들과 그래도 70년 동안 동맹을 지켜준 미국입니다, 여러분.
한미동맹을 강화해야 됩니다. 이 주사파 세력들한테 거짓에 넘어가면 안 된다 말입니다. 김대중 때 죽어가는 김정일을 살렸듯이 이제 원래만 있으면은 김정은 축출하고 북한 핵미사일 다 죽일 수 있는데 이 문재인 주사파 정권이 또다시 김정은을 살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 통일이 눈앞에 있는데 또 주사파 세력들이 또 햇볕 정책의 망령으로 대한민국을 붙들고 있습니다. 주사파 친북 세력 몰아내고 한미동맹 강화하여 김정은을 제거하자!
제거하자! 제거하자! 제거하자!
여러분, 대한민국이 이렇게 무너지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이렇게 쓰러지겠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가 태극기를 놓지 않으면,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버리지 않으면 이 대한민국은 죽지 않고 다시금 부활한다는 것을 우리는 똑똑히 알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위난의 시기에, 이 대한민국이 망해가는 이 시기에 우리의 역사적 책무와 우리의 의무는 무엇인가? 불의가 법이 돼버린 이 대한민국에 우리의 책무는 바로 태극기를 들고 저 주사파 좌파 독재 정권과 투쟁하는 것이고, 저 좌파 정권을 몰아내고 죄 없는 대통령을 구출해서 자유통일을 이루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책무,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적 의무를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보수파 국민들을 모아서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 오늘은 정말 눈물이 나는 날입니다. 거짓이 산을 이루고 불의가 정의를 묻어버리고 모두가 고개 숙여 침묵하고 있을 때 그래도 대한민국은 죽어서는 안 된다고, 그래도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에게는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밀려줘야 된다고 우리는 또다시 외쳐야 합니다. 외롭고 힘든 투쟁이라도 그 어떤 엄해와 그 어떤 도전이 있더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의무와 책무는 우리가 할 수밖에 없다고 믿으시고 다 함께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그래도 1년 동안 저 차디찬 감옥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님보다야 우리가 힘들겠습니까? 그래도 토요일 태극기를 들고 나올 때 박근혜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진실이고, 박근혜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고, 박근혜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시장경제요, 박근혜 대통령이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시고 다 함께 의지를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힘내세요!
힘내십시오!
오늘은 지난 1년 전 3월 10일 그 현장에서 저는 돌아가시는 그분들의 피를 보았습니다. 그분들의 진실도, 그분들의 투쟁도, 그분들의 희생도 이 썩어빠진 주사파 정권은 다 묻어버렸습니다. 누구 한 사람 4명이나 우리 열사들이 돌아가셨는데도 누구 한 사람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것이 거짓이고 그것이 주사파 정권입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을 말아버린 종북 좌파 세력들입니다. 대한민국이여 영원하라. 한 줌밖에 안 되는 종북 좌파 세력들 태극기의 깃발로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으로 거짓의 껍데기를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거짓은 가라.
거짓은 가라!
진실이 찾아와라.
진실이여 찾아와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이제 다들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세요! 다 일어나시오!
대표님 힘내세요.
다 일어나셔서
조원진 대통령, 우리 지도자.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더 음해 받아요. 그러면 더 힘들어지게 왜 자꾸 하세요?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태극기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태극기가 바로 자유민주주의입니다. 태극기가 바로 애국입니다. 태극기가 바로 우리의 아들, 딸과 우리의 손자, 손녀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네!
우리 그 피해 현장, 죽음의 현장, 우리 열사들이 몸을 바쳐 항거했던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기각이라고 그렇게 외쳤던 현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동지들 준비됐습니까?
네!
가시밭길로 가라!
가시밭길로 가라!
고통의 칼날에 서라!
고통의 칼날에 서라!
동지들이여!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